많은 분들이 평생 건강을 위해 비타민을 꼬박꼬박 챙겨 드시죠? 뼈를 튼튼하게 하고 면역력을 올려주고 노화를 막아준다고 믿습니다. 그런데 제가 오랜 연구와 제 주변 사람들의 사례를 지켜보면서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바로 그 비타민이 오히려 뼈를 약하게 만들고 신장을 망가뜨리고 간까지 손상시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25년간 노인 영양학을 연구해온 이찬수 박사입니다. 믿어지지 않으시죠? 이 내용은 여러분의 건강과 직결된 정말 중요한 이야기예요. 놓치지 않으시려면 지금 구독과 알림 설정을 꼭 해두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을 모르시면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건강이 서서히 망가질 수 있거든요. 사실 대부분의 분들이 이런 생각을 하십니다. 비타민은 몸에 좋은 거니까 많이 먹을수록 더 좋을 거라고요. 특히 나이가 드시면서 건강에 대한 불안감이 커지다 보니까 이것저것 더 많이 챙겨 드시게 되죠. 하지만 이게 바로 함정입니다. 제가 지난 25년 동안 수많은 어르신들을 만나면서 직접 목격한 일들이 있어요. 건강을 위해 시작한 습관이 오히려 독이 되어서 응급실에 실려가거나 병원 신세를 지게 된 분들의 이야기죠. 이런 일들이 생각보다 정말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 건강을 위해 시작한 습관이 독이 될 수 있다는 이 반전적인 사실 상상이나 해보셨나요? 매일 챙겨 드시는 그 비타민이 실제로는 여러분의 몸을 서서히 망가뜨리고 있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어쩌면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 집 냉장고나 서랍에 있는 그 비타민들이 여러분의 신장과 간을 조금씩 손상시키고 있을지도 모르거든요. 정말 무서운 일이죠. 특히 한국의 60대 이상 어르신들 중 80% 이상이 영양제를 드시고 계시는데 그중 절반 이상이 권장량을 초과해서 복용하고 계시다는 통계가 있어요. 이런 위험한 진실을 모르시고 계속해서 잘못된 방법으로 건강을 관리하시면 안 돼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어떤 비타민이 어떻게 위험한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안전하게 건강을 지킬 수 있는지 정확히 알게 되실 겁니다. 더 무서운 건 대부분의 분들이 이런 부작용을 단순히 노화 현상으로 여기신다는 거예요. 피로감이나 소화불량, 잦은 멍 같은 증상들을 나이 때문이려니 하고 넘어가시는데 실제로는 비타민 과다 복용 때문일 수 있거든요. 여러분은 이런 내용 처음 들으셨나요? 혹시 주변에 비타민을 많이 드시는 분이 계시다면 오늘 이 영상을 꼭 함께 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중요한 이야기거든요. 지금부터 제가 직접 경험한 충격적인 사례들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작년에 제 고향 친구 김영희 69세님이 계셨어요. 정말 건강에 신경을 많이 쓰시는 분이셨거든요. 아침마다 비타민 A, 비타민 D, 비타민 E, 여기에 종합 비타민까지 챙겨 드셨습니다.
처음 몇 주 동안은 기운이 나는 것 같다고 정말 좋아하셨어요. 건강에 대한 관심이 워낙 많으셔서 TV 건강 프로그램도 빠짐없이 시청하시고 인터넷에서 좋다는 정보들도 열심히 찾아보셨죠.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이것저것 많이 드시게 된 거였어요. 뼈 건강에 좋다는 비타민 D, 항산화에 좋다는 비타민 E, 시력에 좋다는 비타민 A까지 말이에요. 그런데 몇 달이 지나면서 이상한 증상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양치질을 할 때마다 잇몸에서 피가 나고 작은 충격에도 멍이 쉽게 들더라는 거예요. 처음엔 나이 때문이려니 하고 대수롭지 않게 여기셨죠? 하지만 증상이 점점 심해지면서 결국 병원에 가셨는데 검사 결과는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간 수치가 정상의 3배를 넘었고 혈액 응고 기능에도 심각한 문제가 생겼다는 거였어요. 담당 교수님이 복용하고 계시는 영양제를 모두 가져오라고 하시더군요. 그때 알게 된 사실이 정말 놀라웠습니다. 김영희 님이 드시던 그 비타민들이 서로 상호작용을 일으켜서 간의 독성을 만들고 혈액을 지나치게 묽게 만든 거였거든요. 건강해지려고 시작한 일이 오히려 몸을 망가뜨린 셈이었죠. 더 안타까운 건 김영희님께서 정말 성실하게 라벨에 적힌 대로 복용하셨다는 거예요. 문제는 여러 제품을 함께 드시면서 같은 성분이 중복으로 들어간다는 걸 모르셨던 거죠. 종합 비타민에도 비타민 A가 들어있는데 따로 또 비타민 A 캡슐을 드시니까 권장량의 몇 배가 된 거였어요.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비타민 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어요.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고요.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놓치게 됩니다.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어요. 뒤에 나올 안전한 복용법을 모르시면 지금까지의 노력이 의미 없어질 수 있거든요. 왜 지금 당장 여러분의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이런 일이 김영희님만의 특별한 경우일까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연구하면서 만난 수많은 분들이 비슷한 경험을 하고 계셨어요. 특히 우리나라 60대 이상 분들 중에 무려 80%가 비타민을 복용하고 계시는데 그중 상당수가 권장량을 훨씬 초과해서 드시고 계시거든요. 가족들도 모르는 사이에 각자 따로 사서 드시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얼마나 드시는지 파악이 안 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김영희 님도 회복하는데 무려 6개월이 걸렸어요. 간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오는 데까지 정말 오랜 시간이 필요했거든요. 그동안 불안해하시는 모습을 보니까 정말 마음이 아팠습니다.
미리 알았더라면 충분히 예방할 수 있었던 일이었는데 말이에요. 이렇게 가까운 사람에게 일어난 일이 바로 우리에게도 일어날 수 있는 일이죠. 여러분의 작은 습관 교정만으로도 충분히 예방할 수 있는 일이고요. 그래서 이제는 비타민 과다 섭취가 어떤 위험을 불러오는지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비타민 과다 섭취가 불러오는 주요 위험들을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신장 결석과 신부전 이야기부터 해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뼈 건강을 위해서 비타민 D를 드시는데 이걸 권장량보다 많이 드시면 신장에 칼슘이 쌓여서 결석이 생길 수 있어요. 심한 경우에는 신부전까지 이어질 수 있거든요. 서울대학교에서 진행한 연구를 보면 비타민 D를 권장량의 5배 이상 복용했을 때 신장 이상 위험이 8배나 높아졌다고 나와 있습니다. 정말 무시무시한 수치죠. 제 처형 박미경 64세님도 골다공증이 무서워서 고용량 비타민 D를 2년 동안 드셨다가 결국 신부전 진단을 받으셨어요. 처형님은 정말 모범적으로 건강관리를 하시는 분이었거든요. 매일 산책도 하시고 칼슘 많은 음식도 챙겨 드시고 비타민 D도 꾸준히 드셨는데 문제는 양이었어요. 더 빨리 효과를 보고 싶으셔서 권장량보다 많이 드신 거죠. 처음에는 별다른 증상이 없었는데 점차 몸이 붓고 소변량이 줄어들더니 결국 큰 문제가 된 거죠. 지금은 정기적으로 혈액투석을 받고 계세요. 정말 안타까운 일이에요. 라벨을 꼭 확인해서 권장량을 지키시고 정기적으로 혈중 칼슘과 크레아티닌 검사를 받으셔야 합니다. 비타민 D는 하루 1000 IU 이상 드시면 안 돼요. 종합 비타민에도 들어있고 따로 또 드시면 쉽게 과다가 될 수 있거든요. 만약 몸이 붓거나 소변이 줄어드는 증상이 있으시다면 이건 신장이 보내는 경고 신호일 수 있어요. 혹시 최근에 소변량이 줄어든 적이 있으신가요? 이런 증상이 있으시다면 지금 당장 영양제 복용을 중단하고 전문가와 상담 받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간 손상 문제를 말씀드릴게요. 비타민 A는 지용성 비타민이라서 간에 축적되는 특성이 있어요. 이게 쌓이다 보면 독성 간염을 일으킬 수 있거든요. 핀란드에서 장기간에 걸쳐 진행된 대규모 연구를 보면 고용량 비타민 A를 복용한 그룹에서 간 질환 위험이 현저하게 증가했다고 나와 있어요. 제 매형 최영철 68세님도 시력 보호를 위해서 비타민 A를 고용량으로 드셨다가 간 수치가 정상의 4배까지 올라간 적이 있어요. 처음에는 좀 피곤하다 정도로만 느끼셨는데 정기검진에서 우연히 발견된 거였죠. 매형님은 원래 술도 안 드시고 담배도 안 피우시는 분이었거든요. 그래서 간에 문제가 생길 거라고는 전혀 예상하지 못하셨어요.
하지만 비타민 A를 하루 25,000 IU씩 거의 1년 동안 드신 게 문제였던 거죠. 권장량은 3,000 IU 정도인데 말이에요. 정말 다행히 일찍 발견해서 지금은 회복하셨지만 자칫하면 큰일 날 뻔했어요. 간 건강은 음식으로 챙기시는 게 가장 좋고 보충제는 최소화하셔야 해요. 당근, 시금치, 고구마 같은 음식으로도 충분히 비타민 A를 얻을 수 있거든요. 만약 탈모가 심해지거나 피부가 거칠어지고 입술이 자주 갈라진다면 이것도 간 손상의 신호일 수 있거든요. 또 식욕이 떨어지거나 오른쪽 옆구리가 뻐근하다면 간에서 보내는 경고일 수 있어요. 혹시 요즘 피곤함이 심해져서 간 검사를 받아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세 번째는 정말 역설적인 이야기인데요. 뼈 건강을 지키려고 드신 비타민 A가 오히려 골밀도를 낮출 수 있다는 겁니다. 해외 여러 연구기관에서 진행한 장기 추적 연구를 보면 비타민 A를 과다 복용했을 때 골반 골절 위험이 40%나 증가했다고 나와 있어요. 제 아내의 동창 김순자 71세님이 바로 그런 경우였어요. 뼈 건강을 위해서 비타민 A와 D를 함께 고용량으로 드셨는데 작은 낙상에도 골절이 생기더라고요. 원래 골밀도가 나쁘지 않았던 분이었는데도 말이에요. 나중에 알고 보니 비타민 A 과다 섭취가 오히려 뼈의 칼슘 흡수를 방해했던 거였어요. 김순자님은 정말 열심히 건강관리를 하신 분이었어요. 매일 우유도 드시고 멸치도 챙겨 드시고 운동도 꾸준히 하셨거든요. 그런데 비타민까지 과하게 드시면서 오히려 문제가 생긴 거죠. 지금 생각해보니 정말 안타까운 일이에요. 뼈 건강을 위해서는 비타민만으로는 안 되고 칼슘, 마그네슘, 그리고 꾸준한 운동을 병행해야 해요. 특히 나이가 많을수록 과다 섭취는 더 위험합니다. 혹시 뼈 때문에 비타민을 두세 가지씩 함께 드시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정말 주의하셔야 해요. 네 번째는 출혈과 혈액 이상 문제입니다. 비타민 E를 고용량으로 드시면 혈액을 지나치게 묽게 만들어서 출혈이 멈추지 않을 수 있어요. 국제적으로 인정받는 의학자료인 MSD 매뉴얼에 따르면 고용량 비타민 E는 뇌출혈 위험까지 높일 수 있다고 나와 있거든요. 제 대학 동창 이상호 69세님이 바로 그런 경험을 하셨어요. 혈관 건강을 위해서 비타민 E를 고용량으로 복용하셨는데 잇몸에서 계속 피가 나고 작은 충격에도 멍이 쉽게 들면서 멍이 좀처럼 사라지지 않더라는 거예요. 처음에는 나이 때문이려니 했는데 점점 심해져서 검사를 받아보니 혈액 응고 기능에 문제가 생긴 거였어요. 이상호님은 하루에 800IU씩 비타민 E를 드셨는데 권장량은 15IU 정도거든요. 거의 50배가 넘는 양을 드신 거죠. 혈관에 좋다는 말만 듣고 많이 먹을수록 좋을 거라고 생각하신 건데 정말 위험한 발상이었어요. 특히 혈압약이나 항응고제를 드시는 분들은 정말 조심하셔야 해요.
이런 약물과 비타민 E가 함께 작용하면 출혈 위험이 더욱 커지거든요. 아스피린만 드셔도 비타민 E와 상호작용할 수 있어요. 만약 멍이 자주 들거나 코피가 자주 나신다면 비타민 과잉을 의심해 보셔야 합니다. 혹시 작은 상처도 피가 잘 멈추지 않으시는 분이 계신가요? 이런 증상이 있으시다면 즉시 복용을 중단하고 검사를 받아보세요. 다섯 번째로 수용성 비타민 부작용에 대해서도 말씀드리고요. 많은 분들이 수용성 비타민은 몸에서 배출되니까 아무리 많이 먹어도 괜찮다고 생각하시는데 이것도 잘못된 상식이에요. 비타민C를 하루에 3000mg 이상 복용하면 신장 결석이 생길 수 있다는 보고가 있거든요. 제 동서 정민수 63세님도 면역력 강화를 위해서 고용량 비타민C를 몇 달간 드셨다가 신장 결석이 생겨서 정말 고생하셨어요. 처음에는 설사와 속쓰림 정도였는데 계속 드시다 보니까 결국 큰 문제가 된 거죠. 정민수님은 하루에 5000mg씩 드셨는데 권장량은 100mg 정도거든요. 감기 예방에 좋다는 말만 듣고 많이 드신 건데 오히려 독이 된 거죠. 수용성이라고 해서 무조건 안전한 건 절대 아니에요. 비타민 B군도 마찬가지예요. 특히 비타민 B6를 과다 복용하면 말초신경에 손상이 올 수 있어요. 손발이 저리거나 감각이 둔해질 수 있거든요. 권장량은 정말 과학적으로 계산된 수치거든요. 이걸 꼭 지키셔야 해요. 만약 설사가 자주 나거나 속이 쓰리다면 이것도 비타민 과다 섭취의 신호일 수 있어요. 혹시 고용량 비타민C를 계속 드시고 계신 분이 계신가요? 여섯 번째로는 전해질 불균형 문제도 있어요. 비타민 D를 과다 복용하면 혈중 칼슘 농도가 너무 높아져서 마그네슘과 인의 균형이 깨질 수 있거든요. 이렇게 되면 근육경련이나 부정맥 같은 증상이 나타날 수 있어요. 일곱 번째로는 면역계 교란도 심각한 문제예요. 적당량의 비타민은 면역력을 높여주지만 과다량은 오히려 면역계를 교란시킬 수 있어요. 특히 비타민이나 어를 너무 많이 드시면 감염에 더 취약해질 수 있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비타민도 약과 마찬가지로 정해진 용법과 용량을 지켜야 하는 거예요. 많이 먹는다고 더 건강해지는 게 아니라 오히려 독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어떻게 하면 안전하게 비타민을 섭취할 수 있는지 구체적인 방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안전하게 비타민을 섭취하는 방법들을 하나씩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라벨을 꼼꼼히 확인하는 거예요. 저희 집만 해도 그런데 아내가 드시는 종합비타민, 제가 먹는 오메가3, 거기에 따로 챙기는 비타민 D까지 합쳐보면 일일 권장량의 몇 배가 되는 경우가 정말 많더라고요. 대부분의 가정이 비슷할 거예요. 각자 따로 사서 드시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얼마나 드시는지 파악이 안 되는 거죠.
오늘 저녁에 가족이 모두 모이시면 각자 드시는 영양제를 식탁에 모아놓고 라벨을 함께 확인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생각보다 많은 걸 드시고 계실 거예요. 특히 비타민 A나 D 같은 지용성 비타민은 몸에 축적되기 때문에 더욱 주의하셔야 해요. 종합 비타민에도 들어있고 따로 또 드시면 금방 과다가 될 수 있거든요. 라벨에 나와 있는 함량을 꼭 확인하시고 하루 총 섭취량을 계산해 보세요. 라벨을 볼 때는 DV나 RDA 같은 용어도 알아두시면 좋아요. DV는 일일권장량의 퍼센트를 의미하는데 100%를 넘지 않는 게 좋아요. 특히 지용성 비타민은 50% 정도만 드셔도 충분합니다. 두 번째로는 정기적인 검사가 정말 중요해요. 저희 큰형님도 별다른 증상이 없다고 해서 계속 방심하고 계시다가 정기검진에서 뒤늦게 간 수치가 크게 올라간 걸 발견하신 적이 있어요. 다행히 일찍 발견해서 지금은 괜찮으시지만 정말 아찔했죠? 비타민을 꾸준히 드시는 분이라면 최소 6개월에 한 번은 간 기능 검사와 신장 기능 검사를 받으셔야 해요. 특히 혈중 칼슘 수치, 크레아티닌 수치, 간 수치 이런 것들을 주기적으로 체크하시는 게 좋아요. 증상이 나타날 때까지 기다리시면 이미 늦을 수 있거든요. 검사 받으실 때는 복용하고 계시는 모든 영양제 목록을 가져가세요. 보조제나 한약재까지 모두 포함해서 말이에요. 그래야 정확한 판단을 받을 수 있어요. 세 번째는 항상 음식을 우선으로 생각하시라는 거예요. 제 어머니를 보면 당근, 시금치, 브로콜리 이런 것들을 늘 챙겨 드시는데 오히려 보충제를 과하게 드신 적은 없으세요. 자연스럽게 음식으로 얻는 비타민이 가장 안전하고 흡수도 잘 되거든요. 음식에서 얻는 비타민은 과다 섭취할 위험이 거의 없어요. 당근을 아무리 많이 먹어도 비타민 A 중독이 생기지는 않거든요. 하지만 보충제로 먹으면 쉽게 과다가 될 수 있죠. 가능하면 다양한 색깔의 채소와 과일로 비타민을 챙기시고 보충제는 정말 필요한 경우에만 최소한으로 드세요. 비타민 C는 귤이나 키위, 딸기로 충분히 얻을 수 있고요. 비타민 A는 당근이나 고구마, 시금치로 얻을 수 있어요. 비타민 E는 견과류나 식물성 기름에 많이 들어있고요. 네 번째로 약물과의 상호작용을 반드시 확인하셔야 해요. 저희 장모님이 혈압약을 드시면서 비타민 K가 많이 든 영양제를 함께 드셨는데 혈압약의 효과가 떨어져서 부작용이 나타날 뻔한 적이 있어요. 다행히 미리 발견해서 큰일은 없었지만 정말 위험했죠? 혈압약, 당뇨약, 항응고제 이런 것들을 드시는 분이라면 영양제를 새로 시작하기 전에 반드시 전문가에게 가지고 계신 약과 함께 보여드리세요. 약국에 가셔서 상담 받으셔도 되고요.
혼자 판단하시면 정말 위험할 수 있어요. 특히 와파린이나 아스피린을 드시는 분들은 비타민 E나 K에 주의하셔야 해요. 혈당 강하제를 드시는 분들은 크롬이나 바나듐 같은 미네랄도 조심하셔야 하고요. 다섯 번째는 나이와 건강 상태에 맞게 조절하시라는 거예요. 60세 이후에는 간과 신장의 기능이 자연스럽게 떨어지거든요. 젊었을 때는 괜찮았던 양도 나이가 들면서는 부담이 될 수 있어요. 특히 만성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더욱 주의하셔야 해요. 당뇨가 있으시거나 신장 기능이 좋지 않으신 분들은 비타민 복용 전에 꼭 상담을 받으세요. 건강한 사람에게는 문제없는 양도 기존의 질환이 있는 분들에게는 독이 될 수 있거든요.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은 나트륨이 들어간 발포성 비타민을 조심하셔야 하고요. 신장 결석 병력이 있으신 분들은 비타민 C나 칼슘 보충제를 주의하셔야 해요. 여섯 번째로는 증상을 주의 깊게 관찰하시라는 거예요. 우리 몸은 정말 똑똑해서 문제가 생기면 미리미리 신호를 보내요. 평소와 다른 증상이 나타나면 혹시 영양제 때문인지 의심해 보세요. 피곤함이 심해지거나 소화가 안 되거나 멍이 자주 들거나 이런 증상들이 나타나면 일단 영양제 복용을 중단하고 전문가와 상담받아 보세요. 괜찮겠지 하고 넘어가지 마시고요. 특히 새로운 영양제를 시작하신 후에 이상 증상이 나타나면 바로 연결해서 생각해 보세요. 두통이나 메스꺼움, 설사, 피부 트러블 이런 것들도 모두 신호가 될 수 있어요. 일곱 번째는 계절이나 생활 패턴에 따라 조절하시라는 거예요. 여름에는 땀으로 수용성 비타민이 많이 빠져나가니까 조금 더 필요할 수 있고요. 겨울에는 햇볕을 적게 받으니까 비타민 D가 더 필요할 수 있어요. 하지만 그래도 권장량을 넘지는 마세요. 여덟 번째는 품질 좋은 제품을 선택하시라는 거예요. 너무 저렴한 제품은 성분이 정확하지 않을 수 있어요. 식약처 인증마크가 있는 제품을 선택하시고요. 유통기한도 꼭 확인하세요. 마지막으로는 가족과 정보를 공유하시라는 거예요. 오늘 들으신 이야기를 자녀분들과 또 부모님께도 꼭 나눠주세요. 특히 따로 살고 계신 부모님이 혹시 영양제를 많이 드시고 계시지는 않은지 확인해 보시고요. 몰라서 생기는 피해를 막는 게 가장 확실한 예방법이에요. 서로서로 정보를 나누고 챙겨주시는 것만으로도 큰 사고를 예방할 수 있거든요. 건강은 혼자만의 일이 아니니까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내용을 정리해 드리면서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비타민 과다 섭취가 가져올 수 있는 정말 무서운 결과들을 제 주변 사람들의 실제 사례를 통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많은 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잘못된 믿음이 바로 비타민은 많이 먹을수록 더 좋다는 생각이었어요. 하지만 올바른 습관은 꼭 필요한 만큼만 적정량을 지켜서 먹는 거라는 걸 이제 아시게 됐을 거예요. 신장 결석부터 시작해서 간 손상, 골절 위험 증가, 출혈 위험, 그리고 수용성 비타민까지도 과다하면 문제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확인하셨죠? 특히 비타민 A나 D 같은 지용성 비타민은 몸에 축적되기 때문에 더욱 위험할 수 있고요. 제 처형 박미경님의 신부전, 매형 최영철님의 간 수치 상승, 김영희님의 혈액응고 장애 이런 실제 사례들을 통해서 보셨듯이 이건 남의 일이 아니에요. 바로 우리 주변에서 그리고 우리에게도 언제든지 일어날 수 있는 일이거든요. 더 안타까운 건 이분들 모두 건강을 위해서 정말 열심히 노력하셨던 분들이라는 거예요. 매일 운동도 하시고 식단 관리도 하시고 영양제도 빠뜨리지 않고 드셨는데 오히려 그게 문제가 된 거죠. 반대로 제대로 관리했을 때의 효과도 분명히 있어요. 적정량의 비타민은 면역력을 높여주고 뼈 건강을 지켜주고 노화를 늦춰주는 정말 소중한 역할을 합니다. 문제는 양이에요. 약도 독도 결국 양의 차이라는 말이 있듯이 비타민도 마찬가지거든요. 잘못 관리했을 때는 건강해지려던 목적과는 정반대로 신장과 간을 망가뜨리고 뼈를 약하게 만들고 혈액에 문제를 일으킬 수 있어요. 심한 경우에는 응급실에 실려가거나 평생 치료받으면서 살아야 할 수도 있고요. 하지만 제대로 관리하시면 정말 건강한 노년을 보내실 수 있어요. 면역력도 좋아지고 활력도 넘치고 각종 질병도 예방할 수 있고요. 같은 비타민인데 어떻게 드시느냐에 따라서 약이 되기도 하고 독이 되기도 하는 거예요. 제가 연구하면서 만난 분들 중에 정말 건강하게 지내시는 분들의 공통점이 있어요. 바로 적당히 드신다는 거예요. 이것저것 많이 드시지 않고 꼭 필요한 것만 권장량에 맞춰서 드시더라고요. 그리고 정기적으로 검사를 받으셔서 문제가 생기기 전에 미리 조절하시고요. 그래서 오늘 당장 여러분이 실천하실 수 있는 단 하나의 제안을 드릴게요. 바로 가족 모두가 함께 영양제 라벨을 확인하는 거예요. 정말 간단하지만 가장 중요한 첫걸음이거든요. 오늘 저녁 식사 후에 가족들이 모두 모이시면 각자 드시고 계시는 모든 영양제를 식탁에 가져다 놓으세요. 그리고 하나씩 라벨을 읽어보시면서 하루에 총 얼마나 드시고 계시는지 계산해 보세요. 생각보다 훨씬 많이 드시고 계실 가능성이 높아요. 특히 같은 성분이 여러 제품에 중복으로 들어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종합 비타민에도 비타민 D가 있고 따로 또 비타민 D를 드시고 계시다면 벌써 과다예요. 이런 것들을 꼼꼼히 체크해 보시고 필요하면 양을 줄이거나 제품을 정리하세요. 계산해 보실 때는 꼭 메모지에 적어 보세요.
비타민 A 몇 IU, 비타민 D 몇 IU 이렇게 성분별로 정리해 보시면 한눈에 파악이 돼요. 그리고 각 성분의 권장량과 비교해 보시고요. 그리고 내일부터는 영양제를 드시기 전에 꼭 권장량을 확인하는 습관을 만드세요. 라벨에 나와 있는 일일 권장량을 절대 넘기지 마시고요. 만약 여러 가지를 함께 드신다면 성분이 겹치는 건 없는지 반드시 확인하세요. 또 하나 중요한 건 정기적인 건강검진이에요. 비타민을 꾸준히 드시는 분이라면 6개월에 한 번씩은 간 기능 검사와 신장 기능 검사를 받으시기 바래요. 증상이 나타나기 전에 미리 발견하는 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검사 받으실 때는 복용하고 계시는 영양제 목록을 꼭 가져가세요. 그래야 정확한 판단을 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검사 결과가 나오면 가족들과도 공유하시고요. 앞으로는 새로운 영양제를 시작하기 전에 꼭 전문가와 상담 받으세요. 혼자 판단하지 마시고 약사나 영양사에게 현재 드시고 계시는 것과 함께 상담 받으시는 게 안전해요. 다음 영상에서는 칼슘, 마그네슘, 오메가3 같은 보충제는 어떤 조합이 안전할지에 대해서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또 연령대별로 어떤 영양소가 정말 필요한지, 어떻게 음식으로 챙길 수 있는지도 함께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영양제 없이도 건강하게 사는 방법도 소개해 드릴 예정이에요. 여러분의 건강은 곧 가족의 건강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주변 분들에게도 꼭 공유해 주세요. 특히 비타민을 많이 드시는 부모님이나 친구분들께 꼭 보여주시기 바래요. 그리고 앞으로도 중요한 정보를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는 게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이런 중요한 건강 정보를 계속해서 전달해 드릴 테니까요. 오늘 영상을 보신 후에 집에 가셔서 가족들과 함께 영양제를 점검해 보시고 혹시 과다 섭취하고 계신 건 없는지 확인해 보세요. 그리고 궁금한 점이나 경험담이 있으시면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건강관리에는 정답이 있어요. 바로 적당히 하는 거예요. 과하지도 않고 부족하지도 않게 균형 잡힌 건강관리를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혹시 여러분 가족 중에도 비타민을 여러 개 드시는 분이 계신가요? 오늘 내용을 듣고 나서 어떤 생각이 드시는지 댓글로 경험을 나눠주시면 많은 분들께 큰 도움이 될 겁니다.